아니야. 비벼 먹는 거야?
아, 덮밥이야, 덮밥. 시우나.
아, 이따 찍어야겠다.
요? 어?
우유, 파스타, 치즈, 트러플 오일, 참치.
아, 오늘 요 톳으로 두부톳밥 만들어 먹을 거예요. 식초, 굵은 소금 넣고 한 삼십 초에서 일 분 데쳐줄게요. 두부를 너무 큰 거 사서 청국장이랑 된장찌개 해먹고도 <clears throat> 이만큼이 남아서 일단 이건 전자레인지 데웠고요. 물기 짠 두고 더 해도 되겠네? 참기름. 궁금하니까. 음. 아, 저 이케아에서 이거 샀어요. 짜잔! <laughs> 이거 영상에 뜰 때마다 사고 싶었었는데 이번에 이케아 가서 사왔죠? 오늘 신랑 학교 회식이에요. 회식 진짜 자주 해. 언젠간 신랑이 회식 가도 편해질 날이 오겠죠? 아, 회 물은 너무 빡세. 간장 넣고 물 조금 넣어서 살짝 촉촉하게 할게요. 이게 볶으니까 너무 말라버려서 좀 별로더라고요. 통신통신하게 알룰로스 시럽 좀 넣고 그 다음에 이거는 콩나물밥 한다고 그때 미리 삶아놨던 건데 이걸로 콩나물 무침 하려고요. 물 두 큰술, 간장 세 개, 하나, 둘, 셋, 굴소스 하나, 맛술도 하나, 마늘 하나, 물엿 하나. 음, 딱 맛있는 단장. 간장 붓고 볶아놔. 아까 썰어둔 양배추. 이게 왜 이렇게 허옇게 나오지? 안 하얀데.
와우.
아니야.
이렇게 되는 상상을 했는데 이게 진짜로 일어날 줄 몰랐어.
비벼 먹는 거야?
알았어. 덮밥이야, 덮밥.
우와, 엄청 맛있겠다.
<laughs>
자기도 먹어볼래? 음, 맛있네. 음, 맛있다. 엄마 이거 남겨 먹으면 안 돼?
장 로켓프레시로 가봤는데 신랑이 감기 걸려서 닭곰탕 해주려고.
그 제가 닭곰탕 그동안 자주 끓였었는데 새로운 레시피 없나 싶어서 보다가 좀 특이한 레시피를 발견했는데 오늘 그걸로 한번 해보려고요. 기름 세 스푼 두르고 닭고기 껍질이 바닥으로 가게 해서 노릇노릇하게 구워줘요. 노릇해진 고기를 이 기름에 대파를 볶아주면 돼요. 그럼 닭에서 나온 기름이랑 파기름이랑 마요네즈 한 숟갈, 굴소스는 반. 와, 냄새. 여기에 넣고
아, 맛있어야 돼. 망하면 안 돼.
국물 색깔이 갑자기 변했어요. 뽀얗게.
이따가 먹기 전에 고기 자르려고 해. 요거는 국물 색깔이 하얘니까 백간장.
두 숟갈.
음, 이거지. 맛있잖아.
기다리던 택배 도착했어요. 새벽에 이게 와가지고 새벽에 갑자기 생각이 나서 일어나서 일단 넣어놓고 다시 누웠는데요. 짜잔! 피스카스.
계속 새로 사고 버리고 새로 사고 버리고 하다가 그냥 한 번에 좋은 거 그냥 샀어요.
시윤아. 아, 이따 찍어야겠다. 레디 액션! 데려다 주고 왔어요. 가위를 이거를 산 게 제가 거의 가위 일 년에 한 번은 바꿨던 것 같은데 만 얼마 주고 사서 바꾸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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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그럴 바에 이거 사만 사천오백 원이었거든요. 가위 그냥 하나 가격치고는 좀 비싸긴 한데 일회성은 가성비를 따지는 게 맞는데 이거는 계속 쓸 거 아니에요.
얘는 오래 썼으면 좋겠다. 그리고 칼! 기존에 쓰던 거 저번 영상에서 보셨다시피 부러지고 이것도 지금 약간 흔들리더라고요. 아, 이거는 근데 얼마 쓰지도 않았는데 왜 흔들리는 거야? 그래서 또 찾아보다가 이 뭐라 했지? 아이스 뭐라 했는데 아무튼 이게 좋다 해가지고 샀어요. 뭐 더 좋은 것도 있었는데 일단 요거 쓰고. 하, 요새 왜 이렇게 다 뭐가 망가지는지 모르겠네. 또 제가 잘 쓰던 유리잔이 있었는데 신랑이 또 깨먹었거든요. 그래서 아니, 응? 이게 원래 이 색 좀 진한, 요, 어? 카메라에 또 진하게 나오네. 이거 지금 실제로는 약간 먹색이거든요. 사실 요게 좀 마음에 안 들긴 했는데 나머지 이게 괜찮은 것 같아가지고 샀어요. 어차피 컵은 또 깨먹을 거니까. 이게 단가? 그리고 샴푸 이것저것 다 써봤는데 저는 이게 가격도 그렇고 제일 괜찮더라고요. 저는 지성이 아니라서 너무 또 뻣뻣하면 안 돼가지고. 근데 요거 무난하게 괜찮은 것 같아요. 언박싱 끝! 하, 이제 청소해야 돼. 오늘은 콩나물불고기 하려고요. 며칠 전까지 엄청 덥다가 갑자기 좀 괜찮아졌어. 대파는 다진 마늘, 설탕 반, 콩나물 올리고 야채, 양념장 넣고.
엄마, 엄마 이쪽 안에 치즈 엄마, 엄마 이쪽 안에 치즈.
비가 엄청 오는데 아침부터 꾸덕한 크림 파스타가 너무 먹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유튜브 찾아보니까 우유, 파스타, 치즈, 트러플 오일, 참치액 요렇게만 있으면 되는데 우유만 없어서 우유 사고 사는 김에 같이 먹을 단무지도 사왔어요. 그 만드는 방법도 엄청 간단하더라고요. 우유 삼백, 물 오백, 파, 아, 버터, 참치. 오, 잘 잘리네. 됐어. 이쁘게 담을 줄 모름. 쪼르르르르르. 됐어. 짜잔! 비도 계속 오고 그래서 갑자기 부대찌개가 생각나는 거예요. 오늘 저녁은 예정에 없던 부대찌개. 요즘 이런 것도 팔, 어, 또 그러네. 요새 이런 것도 팔더라고요. 트랄랄레오, 트랄랄레. 여기다 김치. 그다음에 사골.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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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구독, 좋아요.